안녕요.
안녕요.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istening 최윤선.
종로 YBM e4 미친토익 지원쌤입니다.
예, 2026년도 첫 시험이었는데 2가 어려웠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도 일부, 1도 살짝 그렇고 뭐 살짝 4 살짝. 자, 소개해 주십시오. 안녕요. 755점. LC 잘하는군요. 아, 그리고 또 어제 시험 봤다고 하니까 이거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하네요. 오. 아, 계속 올릴까요?
에이.
<laughs> 커트라인 두 개? <laughs>
에이.
<laughs> 과연 일단 3개 커트라인으로 해가지고 올리브영 상품권을 받게 될지.
음, 음,
아, 네.
네, 3개까지 가도록 합시다.
네.
3개까지 틀리면 얼령 받는 거야. 그 둘 중에 한 명 노비 찍고 누구를 찍고 싶죠? 나를 찍고 싶어.
오, 화이팅!
<laughs> 용서하지 않을 거야.
할 수 있어.
정말 독특한 아이군.
<laughs>
여기를 찍고 싶다고 할 줄 알았는데.
할 수 있어. <laughs>
지원쌤한테 찍혀본 적 있나요? 노비도장?
네.
그랬으면 지원쌤한테 찍어야지.
아니야, 할 수 있어.
의리는 무슨 의리야?
<laughs> 의리! <laughs>
갑시다. 1, 2, 3, 4 미국, 영국식 발음.
음,
여러분도 이 친구와 대결. 출발.
Nail.
Nail.
하나, 둘, 셋.
못,
못 혹은 못질하다. 명사, 동사, 동사 다 됩니다.
음, 네.
다음.
Lakeshore.
Lake shore.
하나, 둘, 셋.
호숫가,
호숫가죠?
음,
그렇지. Seashore 하면 해변, 바닷가.
맞아요.
다음.
A wall is bordering a pond.
A wall is bordering a pond.
하나, 둘, 셋.
벽이 경계를 이루고 있다. 연못,
오, 너무 잘했어요. 우리 그 멕시코 음식 그 중에 on the border.
맞아, 맞아. 아, 예, 맞아.
모른대. 아무튼 유명합니다. 그 국경, 경계 뜻도 있고 가장자리, 경계의 가장자리 있다 이런 뜻이어가지고 헉, 너무 어렵네.
음, 음, 음,
담이든 벽이든 연못의 가장자리를 따라 쭉 있다라는 표현으로 답은 아니었지만 나오면 틀릴 것 같은 border, 경계, 국경 그거예요.
음, 네, 음, 음, 음.
잘하네. 뭐야? 오.
잘해, 잘해,
나를 찍으려고.
잘해.
다음.
She's raising a sail.
She's raising a sail.
하나, 둘, 셋.
여자가 돛을 올리고 있다.
그렇지. 할인을 올릴 수가 없죠.
음,
돛이란 명사 뜻도 있습니다.
음,
돛을 올려라, 돛을 내려라 할 때 여러 합니다. 손 올려 할 때 raising your hand 하듯이.
음.
다음.
Vacant.
Vacant.
하나, 둘, 셋.
비어있는
비어있는 형용사 너무나 많이 나오고 그렇지.
음,
의자도 비어있고 방도 비어있고.
음.
다음.
In progress.
In progress.
하나, 둘, 셋.
과정을 따라
The construction is in progress가 무슨 뜻이죠?
공사가 진행 중에 있다.
그 진행 중이냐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렇지.
공사가 진행 중이든 무슨 뭐 변경이 진행 중이든 이런 거 할 때.
음, 음. 좋아요.
아, 스타트 너무 좋고요. 빼기 0.
네.
아, 내가 보니까 지금 단단히 준비했어 지금.
맞아요. 잘해요.
단단히 준비했죠? 날 찍으려고. <laughs>
<laughs> 할 수 있다.
갑시다. Two.
Suburb.
Suburb.
하나, 둘, 셋.
교회,
그렇지. 외곽 지역, 교외 지역.
음, 음.
다음.
Press conference.
Press conference.
하나, 둘, 셋.
기자회견.
기자회견, 언론사, 프레스, 언론 뜻도 있으니까. 다음.
Fertilize.
Fertilize.
하나, 둘, 셋.
비료를 주다.
그치, 비옥하게 하고 뭐 비료를 주고 영양분을 주는 거죠. 다음.
Lawn.
Lawn.
하나, 둘, 셋.
잔디.
잔디. 다음.
Stack the lumber.
Stack the lumber.
하나, 둘, 셋.
목재 한 뭉치, 더미. 목재 쌓여있다.
이게 지금은 그 쌓여져 있다면 수동태 이렇게 돼야 되고 지금은 명령어니까 목재를 쌓아라 라는 의미 쓰인 건데 만약에 한 뭉치에 목재를 쓰고 싶으면 a stack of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사라. Stack of. 그렇죠.
아깝습니다만 너무 잘하니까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좋아요. 할 수 있다.
다음.
Borrow.
Borrow.
하나, 둘, 셋.
빌리다.
빌리다. Can I borrow some money from you? 이렇게 돈 좀 빌릴 수 될까? 다음.
Restroom.
Restroom.
하나, 둘, 셋.
화장실.
화장실. 휴게실 돼, 안 돼? 안 돼. 휴게소는 restroom. 아니고 rest area. 지금 갑자기 안 돼 하면서 나 너무 <laughs> 비호감이다 해갖고 순간 멘탈이 털렸어.
Area죠.
Rest area라고 해야 휴게 공간. 다음.
Submit the revisions.
Submit the revisions.
하나, 둘, 셋.
제출해 수정본.
수정사항들의 수정본을 제출해. 다음.
Registration fee.
Registration fee.
하나, 둘, 셋.
등록비.
등록비. 다음.
Vending machine.
Vending machine.
하나, 둘, 셋.
자동 판매기.
자판기.
기억나? 라이브 때 vend가 동사로 무슨 뜻이 있다고?
팔다.
판매하다, 팔다 뜻이고. 뭐야, 얘 소름 끼쳐.
맞아요.
얼마나 공부를 해온 거야?
<laughs> 화이팅!
잘했어. 한 개 틀렸죠, 지금까지? 좋습니다. 오, 두 개까지 괜찮아요.
잘해요.
출발.
Address some complaint.
Address some complaints.
하나, 둘, 셋.
불만사항을 해결하다.
그렇지. 주소 말고 연설하다 말고도 해결하다, 처리하다 뜻이 있습니다. 불만사항들을. 다음.
Justify an expense.
Justify an expense.
하나, 둘, 셋.
비용을 정당화하다.
그 비용에 대해서 정당화. 그 돈 드려도 돼. 이런 거 있죠? 잘했어. 다음.
To dispute a fine.
To dispute a fine.
하나, 둘, 셋.
벌금을 안 내는 거. 안 내기 위해서. <laughs> Dispute.
벌금을 안 내기 위해서는 안 돼요.
<laughs>
안 내기 위해서라니요.
Dispute.
반박하다, 뭐 이의를 제기하다, 항의하다 이런 느낌의 단어입니다. 괜찮아, 이제 안 틀리면 돼.
오케이.
네, 다음.
Enforce.
Enforce.
하나, 둘, 셋.
노동력?
동사.
아,
동사.
동사.
일하다.
아쉽습니다. 시행하다, 강요하다 이렇게 쓰이는 단어 어렵긴 했죠.
네.
다음, non-fiction.
Non-fiction. 하나, 둘, 셋.
실화.
그죠? 허구가 아닌 것, 소설이 아닌 것.
그렇지.
실화. 내가 실화 이렇게 해놨잖아. 아, 그럼 fiction은 소설이네. 그쵸? 다음,
Compose a document.
compose a document.
하나, 둘, 셋.
문서 작성하다.
문서를 포즈를 취할 수가 없죠. 작성하다. 오케이, 다음.
Ramp.
ramp.
하나, 둘, 셋.
경사로.
경사로, 그쵸? 네, 모르면 조명 램프라고 생각합니다. 조심하세요. ramp. 다음.
Plumber.
plumber.
하나, 둘, 셋.
배관공.
배관공, 배관기사, 파이프에 관련한 일을 하는 사람. 다음.
Appropriate.
appropriate.
하나, 둘, 셋.
적절한.
적절한, 형용사, 알맞은, 적합한, 적절한 옷을 입어야지 이런 거 할 때. 다음.
Onboarding process.
onboarding process.
하나, 둘, 셋.
적응 과정.
적응하는 절차 과정, 그렇지. 뭐 예를 들면 오리엔테이션 해준다거나 뭐 아무튼 멘토를 해준다거나. 다음. 오케이. 지금까지 3개 안 틀리면 됩니다.
오, 좋아요.
아, 출발!
Accurate.
Accurate.
하나, 둘, 셋.
정확한.
정확한, 정밀한. 다음.
People are in the square.
People are in the square.
하나, 둘, 셋.
사람들이 광장에 있다.
사람들이 광장에 있다. 혹시 광장 동의어 기억하나?
플라자.
플라자도 알아두세요. 다음.
Cultural heritage.
Cultural heritage.
하나, 둘, 셋.
문화 역사 heritage.
역사라고?
문화 heritage. Heritage.
그 뜻이 뭐냐고?
Heritage.
문화적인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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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유적지. 유물.
유산,
<laughs> 유산.
<laughs>
유산, 역사라고 했어 자꾸 history를.
<laughs>
<laughs> 아무튼 유산입니다.
좋아요.
다음.
Recurring payment.
Recurring payment.
하나, 둘, 셋.
Recur이란 단어가 나오면 정기 결제, 우유가 매달, 예를 들면 매주 월요일마다 오게 이런 거 있죠? 매달 정기 결제래. <laughs> 못 봤어. 결제, 정기적인 반복적인 결제.
결제.
뭐 월요일마다 항상 결제되게 하거나 매달 1일에 되게 하거나.
그렇지.
다음.
Utility bill.
Utility bill.
하나, 둘, 셋.
공과금.
공과금인데 수도, 전기, 가스 요금으로 주로 많이 얘기하죠. 다음.
We'll unveil this collection.
We'll unveil this collection.
하나, 둘, 셋.
우리 공개 안에 소장품, 이 소장품.
그 베일에 벗기는 거니까 반드시 공개하다.
아, 공개한다.
베일을 unveil, 베일을 벗긴다라고 생각해서 베일에 가려진 그거를 푸는 거야.
그렇지. 베일. 맞지.
공개하는 거예요.
베일.
반대말입니다. 오케이. 다음.
Groundbreaking design.
Groundbreaking design.
하나, 둘, 셋.
그 땅이 부서질 정도로 막 세상이 막 들썩여.
음, 음,
와우, 획기적인, 뻔하지 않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음, 음.
다음,
Follow up about a request.
follow up about a request.
하나, 둘, 셋.
따르다 요청.
우리가 이제 follow가 따라가는 건데 요구사항이 있었어.
그치, 그치. 음,
고객님, 어제 이런 거 불만 있다고 했는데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요구사항에 대해서 뒤쫓아가서 마무리 짓다. 후속 조치를 취하다.
후속 조치하다.
뒤쫓아가서 마무리 지어주다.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면 되는 단어로 많이 어렵지만 자주 출제가 되죠.
음, 음, 네.
어제 그거 요청하셨죠? 그거 알고 보니까 이거라고 합니다.
음,
어때? 요구사항에 대해서 뒤쫓아가서 마무리 지어주는 거지.
음, 음, 음.
다음, interest rate.
Interest rate. 하나, 둘, 셋.
이자율.
이자율.
음.
오케이. 다음, hospitality.
Hospitality. 하나, 둘, 셋.
서비스.
서비스업, 특히 호텔 서비스 그런 거 할 때 많이 등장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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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까지.
음, 음, 아,
중요한 단어 쌤. 자, 그리고 틀린 거 1 다 맞았죠?
음,
2, 3, 4.
한 개, 두 개, 네 개.
확실히 이번에 시험에 4가 좀 어려워서 그런지 그래도 fertilize 이런 거부터 onboarding process 라이브 봐가지고 너무 잘하셨어요.
음. 그러네요. 단어가 어렵네요. 음, 음. 잘해요, 잘해요.
자, 그렇지만 어쨌든
네, 네.
이긴 사람이 찍기.
이긴 사람이요?
가위 누구한테 찍히고 싶어요? 가위바위보! 친구 아주 기쁨이 많은 아이군요.
<laughs>
<laughs> 자, 중요한 단어 저는 너무 고민되는데요.
네, 네, 네.
골랐습니다.
저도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Follow up.
Follow up. 오.
오, 어,
그래서 이런 거 있죠. 고객님, 저희 그럼 수리하러 왔는데 부속이 하나가 아직 필요해가지고 이 부속 가지고 I will follow up on a repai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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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리 마무리 지을게요. 이런 거.
예, 맞아요.
진행 중이단 걸 뒤쫓아가서 마무리 짓다.
맞아요. 네, 후속 조치하다.
너무 많이 나오죠.
기억해 두세요.
오케이, 총정리. 아, 출발.
Nail,
Nail.
Lakeshore.
Lake shore.
A wall is bordering a pond.
A wall is bordering a pond.
She's raising a sail.
She's raising a sail.
Vacant.
Vacant.
In progress.
In progress.
Suburb.
Suburb.
Press conference.
Press conference.
Fertilize.
Fertilize.
Lawn.
Lawn.
Stack lumber.
Stack the lumber.
Borrow.
Borrow.
Restroom.
Restroom.
Submit the revisions.
Submit the revisions.
Registration fee.
Registration fee.
Vending machine.
Vending machine.
Address some complaints.
Address some complaints.
Justify an expense.
Justify an expense.
To dispute a fine.
To dispute a fine.
Enforce.
Enforce.
Nonfiction.
Non-fiction.
Compose a document.
Compose a document.
Ramp.
Ramp.
Plumber.
Plumber.
Appropriate.
Appropriate.
Onboarding process.
Onboarding process.
Accurate.
Accurate.
People are in the square.
People are in the square.
Cultural heritage.
Cultural heritage.
Recurring payment.
Recurring payment.
Utility bill.
Utility bill.
Will unveil this collection.
Will unveil this collection.
Groundbreaking design.
Groundbreaking design.
Follow up about a request.
Follow up about a request.
Interest rate.
Interest rate.
Hospitality.
Hospitality 까지 함께 봤는데 그래도 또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그거 자체로 의미가 있다. 라떼라떼 카페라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다음번에 또 도전해?
<laughs> 네.
<laughs>
할 수 있다.
채쌤을 찍을 때까지 안녕요 할까요? 시작. 안녕요, 고생했어요.
안녕요. 고생했어요.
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